V-up은 상복부와 하복부 모두를 잡아주는 복근 운동입니다. 우선은 이렇게 레그 레이즈를 자유자재로 할 수 있어야 합니다. Leg raise가 숙달이 되었다면 또한 이렇게 크런치 동작 역시 수월하게 할 수 있어야 합니다. V-up은 leg raise와 크런치를 동시에 하는 운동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Leg raise와 크런치를 쉽게 할 수 있다면 V-up의 쉬운 버전이라 할 수 있는 이러한 tuck up을 연습하세요. 이 tuck up 역시 쉽게 할 수 있다면 본격적으로 이러한 V-up을 연습해 보세요. 여러분의 복근을 보장하여 드리겠습니다. <laughs>
꽃집의 아가씨는 예뻐요. 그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그녀만 만나면은, 그녀만 만나면은 내 가슴 울렁울렁거려. 꽃집의 아가씨는 미워요. 그렇게 미울 수가 없어요. 너무나 새침해서, 너무나 새침해서 설레는 내 마음은 몰라요. 예쁘고 예쁜 꽃들이 모두 다 방실 웃는데 꽃보다 예쁜 그녀의 귀여운 그 얼굴만 언제나 새침해. 어쩌다 한 번만 웃으면
마음이 약한 나는 미쳐요.
새빨간 장미보다 새하얀 백합보다 천배나 만배나 예뻐요. 꽃집의 아가씨는 예뻐요. 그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단둘이 만나면은, 단둘이 만나면은 너무나 상냥해요. 꽃집의 아가씨는 미워요. 그렇게 미울 수가 없어요. 남들이 보는 앞엔, 남들이 보는 앞엔 얄밉게 쌀쌀해져요. 한 번만 보면 누구나 당장에 정들 거예요. 그러나 보진 마세요. 그녀가 없으면.